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 오토캐드 실무 구독자 요청 강의고요. 왼쪽에 보시는 도면, 이 도면은 사실 쓰리디 프린트 운용 기능사의 공개 도면이고요. 십사 번이네요. 이 도면이 있는데 이 도면 중에 일 번, 이 번 부품이 이제 원래 시험상에서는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음, 이 중에 이제 일 번 도면을 좀 그려볼 건데요. 뭐, 어, 그쵸? 근데 이제 이게 보면 어, 일 번 도면이 이제 얘거든요. 위쪽에 일이라고 써있는, 공일이라고 써있는 이 부품이긴 한데, 이 부품의 어, 화면 보이는 상에서는 이게 정면도고 얘는 저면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얘를 이쪽 방향에서 쳐다본 정면도고 아래에서 쳐다본 이 저면도인데요. 우측면도도 한번 같이 그려볼 생각입니다. 우측면도. 약간 투상을 좀 해야 되겠죠. 정면도, 저면도, 우측면도를 그릴 겁니다. 그러면 일단은 여기 나타낸 그림처럼 정면도, 저면도는 따라 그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측면도는 예, 생각하면서 그려야 돼요. 사실 이 도면에서 우측면도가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여기는 아마 생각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무튼 한번 그려보죠. 일 번 부품만 그려보는데 우측면도도 포함하겠다는 거 예, 하면서 한번 그려보죠. X라인 이용해서 어, 수직 수평선을 그릴 거고요. 수직 수평선을 그릴 거고, 요 중심은 뭐 어디로 하기 나름인데, 요 중심은 그냥 저는 여기 센터라고 어, 볼까요? 잠깐만요. 예, 센터라고 보겠습니다. 여기 센터라고 보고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C 엔터로. 자, 근데 치수가 없죠. 근데 치수가 없는 건 이 번 부품도 좀 쳐다보면서 우리가 좀 그림을 그려야 돼요. 이 번 부품에 결국은 이 십이라고, 아, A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이제 볼록 튀어나온 수컷이고요. 그죠? 그러면 이게, 이게 여기에 들어가는 거네요. 결국은 이 안쪽으로. 맞죠? 여기 안에 들어가서 얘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 안에 들어가려면 이 곱하기 알 삼이니까 여기가 알 삼, 알 삼이니까 결국 육 파이 안에 들어가는 원이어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육 파이로 우리가 생각하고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격증 시험에서는 모델링 할 때 이 부분은 한 영 점 이삼 밀리미터 정도 작게 그려야 됩니다. 육이면 오 점 팔 정도나 오 점, 뭐 오 점 칠 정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작게 그려야지 얘가 여기 안쪽에서 왔다 갔다 하고 좀 이렇게 유격이 생길 거예요. 이건 얘는 유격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저는 지금 이제 자격증이 아니라 이 도면을 그리는 거니까 그냥 육 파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겠습니다. 이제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육 파이라고 주겠습니다. 요 센터 기준으로 위쪽, 그러니까 요 위에 모서리는 위쪽으로 십삼, 오른쪽으로는 칠이에요. offset으로 십삼이라고 해서 위로 보내고 엔터 엔터 칠이라고 해서 오른쪽 보냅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위쪽에 이제 모서리가 완성되고요. 아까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따기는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씨 삼, 여기도 씨 삼으로 보시면 되겠죠. 치수가 없죠. 왜냐하면 여기서 아까 그 주소란에서, 이게 주소란에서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린 그걸 그릴, 자, 그래서 여기는 치수를 생략할 수 있고요. 실제로 요 도면을 제가 처음에 준비할 때도 여기는 좀 미리 써놨습니다. 음, 여기까지 잘 따라오죠. 모따기는 제일 마지막에 하면 될 거니까 두고요. 자, 그러면 제일 꼭대기에서 바닥까지는 십팔 밀리미터다, 그죠? offset으로 십팔이라고 주고 얘를 밑으로 내리고요. 자, 그러면 이 안쪽 오른쪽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얘가 결국은 요 안쪽에서부터 이 끝까지 어떤 거리값이 있죠. 그 값은 삼십구고, 맞죠? 그 다음에 이십삼, 팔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이제 얘들을 그려나가면 되겠죠. 자, 어쨌든 전체 크기는 offset으로 삼십구라고 주고 왼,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으로 보냅니다. 자, 컨트롤 S 저장하고요. 여기까지 이상이 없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모따기는 하지 말고 또 한번 넘어가 보죠. 요 사이는 보면 지금 이 선이 여기 있다는 소리는 단차가 있다는 소리예요. 어, 물론 쓰리디를 보면서 연습하는 거는 별로 선호하진 않지만 어쨌든 얘는 튀어나온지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저면도를 봤더니 아, 얘가 튀어나온 부분이고 이쪽이 들어간 부분이라고 저는 이해가 됩니다. 이 도면상에 offset으로 십육이라고 주고 얘를 왼쪽 보내고요. 하나 마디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여기 이십삼이라는 곳에서 팔 밀리미터 들어간 여기 움푹 들어간 부분도 보이죠. offset으로 이십삼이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 보내고 offset으로 팔이라고 주고 얘를 또 왼쪽으로 보냅니다. 자, 선이 이렇게 두면 굉장히 헷갈리게 됩니다. 브레이크로 일단 요거 하나 끊어주죠. 요 정도만 끊어주면 조금 이해가 쉬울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연결되는 것까지 이해됐고, 자, 그 다음 이십삼 밀리미터는 여기까지였고요. 그 다음에 얼마의 깊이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해서 와, 가는 거예요. 자, 왼쪽에 보니까 치수가 그래도 있네요. 그죠? 십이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라는 부분이 보입니다. 십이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그러면 요 바닥선에서 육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가면 된다, 된다는 소리죠. offset으로 육 밀리미터, offset으로 또 육 밀리미터 위로 보내시면 되죠. 결국은 도면이 이렇네요. 이런 식으로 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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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지는 거네요. 이렇게. 그죠? 예. 아직 헷갈리십니까? 조금 이제 이제는 많이 헷갈릴 것 같네요. 자, 바닥에 있는 저면도를 선을 좀 추가를 해서요. 여기 형상을 좀 만들어 놓고 이 선을 좀 이제 정리해 가도록 하죠. offset으로 십오 나누기 이라고 주고 위로 아래로. 자, 트림으로 얘, 얘 경계 잡아서 선 이쪽은 좀 뺄 수 있겠죠. 빼주고 여기도 빼주기로 하고요. 자, 위쪽도 사실 필요 없는 선이 얘잖아요. 그리고 한편으로 얘들도 필요가 없겠네요. 얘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을 것 같고 얘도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얘는 우측면도 때문에 제가 여기 살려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트림으로 한편으로 또 얘 위쪽으로는 또 필요 없겠고 여기도 이쪽으로는 또 필요 없겠죠. 여기 필요 없고 또 트림으로 이쪽도 필요 없을 것 같고 이 오른쪽에 이 선들은 필요할지 몰라서 여기 둔 거고요. 또 트림으로 요 사이는 또 이렇게 끊어주고, 자, 요 라인은 이쪽 선이 위에서 저면도에서 봤기 때문에 여기는 선이 필요하게 됩니다. 예, 트림으로 얘하고 얘 경계 잡고 엔터 이렇게 지워주고 또 이렇게 지워주면 됩니다. 컨트롤 S로 저장하고요. 여기까지 이상 없고, 자, 그 다음에 또 트림, 요쪽은 아직 지울 수는 없지만 트림으로 여기는 지울 수 있겠다. 그죠? 이거 이상 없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트림으로 여기 사이는 또 지울 수가 있겠네요.
음, 요거, 아, 잠깐만요. 미안합니다. 여기는 지우면 안 되겠네요. 여기는 이 바깥쪽으로 지워야겠네요. 여기는 살아있는 선이니까. 자, 요거 이상이 없고요. 됐고, 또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지우고, 여기도 요렇게 경계까지 잡고 지우면 이렇게 될 것 같고, 이제 아래, 아래쪽은 여기 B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죠? 치수가 또 없네요. 자, 그래서 또 이 번 부품을 봐야 돼요. 이 번 부품이 여기 B가 어디 들어가냐면 요 사이에 들어갑니다. 즉 요 사이에 끼워지죠. 자, 팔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도 수컷이고 얘도 암컷이겠죠. 얘도 팔 밀리미터로 가야 되고요. 실제로 여러분 자격증 시험에서 여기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모델링에서는 쓰리디 모델링 할 때 이 부분 또 이 팔 밀리미터보다는 작게 그려야 돼요. 칠 점 칠이나 칠 점 팔 정도로 좀 작게 그리셔야지 이 사이에 유격이 생깁니다. 뭐 그런 거 주의하셔야 돼요. offset으로 팔 나누기 이라고 주고 위로 아래로 그릴 거고요. 트림으로 이거 이거 경계 잡아서 지우고 됐죠? 이거 또 지우, 아이고 잠깐만요. 트리, 아니요. 트림으로 요거 일단 이렇게 경계를 지워주셔야 좀 이해가 쉬울 것 같고, 또 트림으로 경계 잡고 요렇게 끊어주고, 또 여기도 요렇게 마저 끊어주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됐죠? 또 트림으로 지우고 또 트림으로 요 경계를 또 이렇게 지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아까 우리 육 밀리미터로 그렸던 이 부분 보이죠? 이 부분이 여기 생기는 거고요. 음, 여도 똑같이 양쪽이 십오 밀리미터다, 그죠? 어, 그러면 X라인으로 X라인, 아니, X라인으로 사 분점 찍어서 선 내리고, 또 사 분점 찍어서 선 내리고요. 여기도 사 분점 찍어서 선 내린 다음에 트림으로 다 잡아서 이렇게 끊어주면 형상은 잡힐 수 있고요. 얘 마찬가지 저쪽 밑으로 밀어 주시면 좀 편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트림으로 여기 사이는 빼주시면 되고요. 자, 컨트롤 S로 저장해 줍니다. 어느 형상이 나왔죠? 예. 자, 이제 우측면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X라인에, X라인의 우측면도입니다. 자, 얘를 우측에서 쳐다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쳐다본 거겠죠? 요 이해되셨나요? 어, 됐습니다. 자, 우측면도를 한번 그려봅시다. 우측면도는 이 사이의 폭이니까 저면도의 폭하고 똑같죠? 즉 십오 밀리미터하고 똑같게 되는 거예요. offset으로, offset으로 십오 나누기 이가 되고요. 왼쪽, 오른쪽 하게 됩니다. 이게 전체 십오 밀리미터고요. 여기까지 이상 없고, 아, 안 헷갈리죠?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보면 십오 밀리미터가 있고, 그 다음 여기 앞으로 튀어나온, 그러니까 뒷부분의 몸체하고 앞에 몸체는 두께가 달라요. 얘는 십오지면 얘는 팔 밀리미터였죠. 맞아요. offset으로 팔 나누기, 팔 나누기 이라고 주고 왼쪽, 오른쪽 가게 됩니다. 자, 컨트롤 S 저장하고, 자, 이거 트리밍 한번 해보죠. 요 사이는 이렇게 트리밍 해주면 조금 이해가 쉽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도 마저 트리밍 해 주십시오. 컨트롤 S 저장, 이상 없고, 트림으로 위쪽에는 다 필요 없는 선들이고요.
아, 바닥 쪽도 요거 다 필요 없는 선들입니다. 컨트롤 S 저장해주고 요거 이상 없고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선이 두 가닥인데 하나는 이 뒤쪽에 있는 이, 여기 뒤쪽에 있는 라인이죠. 그러니까 여기 바닥에 있는 요 면의 바닥이거든요. 그래서 요 선을 그릴 때는 음, 얘는 이쪽에서 쳐다봤을 때는 요 부분은 눈에 보이지만 요 부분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돼요. 뒤쪽에 있기 때문에, 요 마디 뒤쪽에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은 쳐다봤을 때는 숨은 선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트림으로 일단 얘들 사이는 끊어주고요. 요것도 끊어주고, 요거는 브레이크에 선택하고 F 엔터 펜스로 첫 번째 점으로 클릭을 한 번, 두 번 해주셔서 선을 분할해주고, 같은 방법으로 비알 엔터 브레이크로 선택하고 F 엔터에 클릭으로 한 번, 두 번으로 선을 좀 이렇게 분할해 주겠습니다. 이쪽에서 쳐다봤을 때는 그러니까 요 부분은 눈에 보이는 부분이고요. 여기 안쪽 요 사이 부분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거 숨은 선으로 가야 됩니다. 요런 거 되게 헷갈릴 수 있습니다. 어, 저도 많이 헷갈립니다. 요거 숨은 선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컨트롤 S로 저장하고, 그 다음 이건 중심선이겠네요. 그럼 중심선이니까 일단 두고요. 육 파이 부분은 요만큼 튀어나오겠죠. 얘하고 얘는 그림을 그려주는 게 맞고, 트림으로 요거 사이는 요렇게 요렇게 치우고요. 또 뒤쪽으로 요거 요것도 치웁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 이용해서 요렇게 끊어주고 요렇게 끊어주면 좀 이해가 아, 쉬울 것 같네요. 지우고 요거 중심선이어야 되는 거 혹시 이해됩니까? 맞죠? 요거 중심선이죠? 요 튀어나온 부분의 센터니까 됐죠? 요거. 자, 그러면 얘 두 개가 어떻게 갑니까? 미러로 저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또 이걸 미러하고 나니까, 그죠? 아, 눈에 또 뭔가 보이네요. 어, 우리가, 어, 제가 실수, 우리가 실수했다기보다도 뒤에 거부터 하다가 넘어왔으니까 이런데요. 지금 또 생각해 보니까 얘들 있잖아요. 요거 이 선. 즉, 요 라인 보이죠? 요 라인. 그리고 반대쪽에도 요 라인. 요 라인이 이 지금 튀어나온 부분에 가려져 있습니다. 가려져 있어요. 요, 요만큼 튀어나온 부분에 가려져 있는 부분이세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요것도 숨은 선 해야 됩니다. match probe로 이렇게 끊어주고, 예, 이렇게 성격 바꿔주고, 조인 기능 이용해서요. 얘하고 얘, 엔터, 또 엔터, 얘하고 얘를 선을 하나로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앞에 건 또 좀 생각을 했지만 요거 하나하나 뜯어서 본 거예요. 그래서 얘가 뒤 요쪽에 있는 게 실선이고, 그 다음에 여기 숨은 선인데 이게 다시 앞에 넘어오니까 튀어나온 부분 때문에 얘 튀어나온 부분 때문에 이게 또 숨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또 얘를 양쪽은 전부 다 숨은 선으로 표현하는 게 네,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되게 어려운 문제네요. 그죠? 어, 고민을 좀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모따기가 있습니다. Chamfer, D 엔터, 삼 엔터 엔터. 씨 삼 주고, 여기 씨 삼을 주고, 이 선 밑에는 어, 살이, 선이 사라지네요. 트림으로 요거 사이 잘라주고, chamfer로 D 엔터, 삼 엔터 엔터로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모따기가 끝나는 부분도 선이 이렇게 생겨야 됩니다. 요 라인들 이해되셨나요?
됐죠? 트림으로 얘하고 얘 사이 엔터, 이렇게 선이 하나 생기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엔터, 이렇게 선이 이렇게 생겨야 됩니다. 오늘 C모따기의 시작과 끝 혹은 끝과 시작에 해당하는 선이에요. 우측면에서 봤을 땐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이상이 없고, 자, 그 다음에 여기 가로지른 얘 있죠? 얘 있죠? 얘는 어디 선입니까? 결국 요 안쪽에는 요 면이잖아요. 얘 우측에서 쳐다봤을 때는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이는 선이에요. 자, 얘 같은 경우가 전체에서부터 전체까지죠. 그러면 얘도 숨은 선이, 요것도 숨은 선이어야 됩니다. 얘도 전체가 숨은 선이고요. 트림, 아이고, 미안합니다. 선 이거 trimming 일단 하고요. trimming을 얘하고 얘 사이를 trimming 해준 다음에 match probe로 숨은 선 만들어주고 이렇게 trimming 하셔야 돼요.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이상이 없고, 자, 브레이크 기능 이용해서 선 좀 끊어주고 선 또 좀 끊어주겠습니다. 중심선이니까 match probe로 선의 특성 좀 바꿔주고, 자, 그 다음에 또 브레이크로 선을 좀 끊어주고 끊어주고 매치 포인트로 중심선으로 좀 바꿔주고 바꿔주고 여기까지 바꿔주고, 트림으로 요거 끊어주고, 또 트림으로 요거 끊어주고, 얘, 트림으로 요거 사이 좀 끊어주고요. 사이 끊어주고, 트림으로 요거 끊어주고, 여기도 트림으로 끊어주고, 브레이크 기능 이용해서 중심선 정리하고, 여기도 선 정리해주고, 여기도 중심선을 좀 정리해주고, 여기도 좀 정리해줍니다. Eraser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이것도 eraser 지우고요. 크기는 뭐 진짜 좀 뭐 이렇게 말 그렇지만 좀 자그만하죠. 작은데 어, 생각할 게 많네요. 어, 중심선이 사라졌네. 예, 중심선 또 넣어주고요. 브레이크 끊어주고, 여기도 끊어주고, match probe로 이렇게 바꿔놓겠습니다. 됐죠? 자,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요. 자, 그러면 다시 정면도부터 보죠. 정면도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알 삼이 보이네요. F 엔터, R 엔터 삼으로 꺾어주고, 자, 정면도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저면도 부분이죠. 선 두 개. 아, C모따기 선이 있어야 되겠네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 밑에서 본 C모따기 선 트림으로 요거 세팅해 주고요. 자, 이 도면상에서는 없지만 이 두 개의 정면도, 저면도, 그 다음에 쓰리디 형상을 좀 참고해서 우측면도도 그렇습니다. 근데 우측면도가 생각보다 좀 복잡해 보이죠? 근데 하나하나 한번 이해해 봅시다. 일단은 정면도, 저면도는 이상이 없어요. 컨트롤 S로 저장하고, 자, 요거 근데 설명하기 전에 한 가지. C모따기에 있는 요 라인 있잖아요. 즉, 요 바닥에 있는 요 라인은 저면도에서 봤을 때는 이 선이 보이는 거 맞고요. 사실 위쪽에는, 위쪽에서 봤을 때는 요 라인은 사실 위에, 밑에서 봤을 때는 숨은 선이겠지만 선이 두 개가 겹쳐요. 외형선하고 숨은 선이 겹칠 때는 외형선이 외형선으로만 표현합니다. 이해됐죠? 자, 근데 여기 R 잡힌 부분들 보이잖아요. 얘들 분명히 시작과 끝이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근데 R 잡힌 부분에는 이 숨은 선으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어, 이게 둥그렇게 이 접선으로 연결된 R 부분의 시작과 끝은 이렇게 연결된 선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 연결된 선이기 때문에, 라인이기 때문에 선으로 표현되지 않아요. 쓰리디 모델링으로 하면 쓰리디 모델링으로, 그러니까 이 지금 캐드 말고 삼 차원 모델링 프로그램 가지고 모델링을 하고 투디를 만들면 그럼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막 선이, 숨은 선이 이렇게 막 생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숨은 선 표현하는 게 아니에요. R 부분은, R 부분은 숨은 선 표현하지 않습니다. 이해됐죠? 컨트롤 S로 저장하고, 자, 이해되셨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우측면도 한번 보죠. 우측면도의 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오 밀리미터였고, 맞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튀어나온 부분, 요 부분은 튀어나온 부분이죠. 요거는 팔 밀리미터였죠. 요, 여기서 얘서부터 여기까지가 팔 밀리미터고, 팔 밀리미터 사이에 C 모따기 부분이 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래서 C 모따기 선 연결해줬고, 여기까지 이상 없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보이죠? 튀어나오는 부분에 모따기 여기 위에 아래도 있는 거 설명했고, 그 다음 또 튀어나온 부분이 얘죠? 그냥 얘들 두 개 선. 근데 얘 폭은 여기 저면도 상에서 보면 십오 밀리미터 똑같은 폭이니까 선이 그냥 이렇게 연결된 거고요. 그 다음에 중심선 지나가고, 그냥 원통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이상 없고. 자, 근데 여기 중심선, 이 숨은 선이 여기 두 개가 있는데 밑에 있는 숨은 선은 요 바닥에 있는 요 면이다, 그죠? 즉 쓰리디 상에서는 요 면이다, 그죠? 밑에 있는 요 면이 요 면이죠. 요 바닥에 있는 요 면이 우측에서는 숨은 선인데, 이게 실제로 요, 요거, 요게 없으면 요 부분은 실선으로 봐야 돼요. 여기도. 근데 지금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생기다 보니까 걔한테 갈아져서 요거 다 숨은 선이 된 겁니다. 요 라인 전체가. 자, 위쪽에 있는 이, 위쪽에 있는 이 숨은 선 어떤 부분이냐면 안쪽에 있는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요 라인이 우측에서, 아니, 우측으로 보면, 우측에서 쳐다보면, 여기서 쳐다보면 여기도 벽이고 여기도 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이 라인은 밑에 거하고 마찬가지로 전체가 숨은 선이어야 맞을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을 것 같다기보다도 맞는 겁니다. 그래서 우측면이 생각보다 조금 어렵다, 그죠? 예, 어려운 부분이네요. 어려워서 이걸 뺐나요, 여기서? <laughs> 아무튼요. 뭐 그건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될 것 같고, 자, 이게 치수 주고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됐습니까? 치수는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좀 한번 보죠. 우측면도에는 치수를 굳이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여기 다 있으니까. 자, 뒤에 라인 치고 바닥에서부터 여기 바닥까지 육 밀리미터 하나, 자, 그 다음 바닥에서 꼭대기까지 십이, 아, 십이 밀리미터, 얘서부터 여기까지 십이 밀리미터. 치수 두 개 들어가는 간격. 요 사이 간격은 조금만 더 띄울까요? 됐습니다. 자, 뒤에 라인 엔터 치시고요. 어, 바닥하고 여기까지가 이십삼 밀리미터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팔 밀리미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구 밀리미터는 얘서부터 얘까지가 삼십구 밀리미터예요. 여기까지 가는 간격. 자, 요거 약간만 더 내려야지 십육 밀리미터가 들어갈 거니까 조금만 내리고요. 그 다음에 디알에 엔터 치고 반경, 그리고 디엘아이 엔터 치고 여기에서부터 센터까지가 칠 밀리미터, 그 다음에 높이에서부터 밑에까지가 십삼 밀리미터, 자, 얘도 위치를 조금만 오른쪽으로 빼주죠. 그 다음에 디엘아이 엔터 치고 바닥에서부터 꼭지까지가 여기 십팔 밀리미터. 그 다음에 디디아이 엔터 치시고 요거 지름이 육 밀리미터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 밀리미터였고요. 같은 위치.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그죠? 어. 근데 이렇게 연결하는 건 저는 좀 반대합니다. 그냥 이렇게 연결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십육 밀리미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육 밀리미터라고 해주면 되고, 지금 여기서 말하는 십오 밀리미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얘하고 안 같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치수를 한 개 더 주겠습니다. 그래놓고 참고 치수로 바꿔놓겠습니다. 어, 그죠? 이런 식으로 좀 저는 표현해 놓겠습니다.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 지금 선이 하나 더 추가된 게 저는 보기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헷갈릴까 봐요. 여기는 아예 그냥 둬버리고 띄워버리고 없애버리고 치수로 그냥 이렇게 한 개 더 표현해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무브 기능 이용해서 도면 조금만 더 가까이 붙이고 얘도 조금만 위로 붙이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도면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도면을 좀 밑으로, 요거 조금만 더 왼쪽으로 붙이죠. 조금 더 가까이 보내겠습니다. 자, 컨트롤 S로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검도하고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자, 도면상에서는 이상이 형상적으로 이상이 없고 측면도는 다 검토했고요. 됐죠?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오토캐드 실무 구독자 요청 강의고요. 어, 왼쪽에 보시는 도면 중에 일 번 부품의 쓰리디 프린터 운용 기능사 아까 십사 번의 공개 도면이고요. 이 중에 정면도, 저면도, 이걸 왜 저면도로 얘기했고 이걸 정면도로 얘기했는지는 이 부분이 가장 이 형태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정면도로 했고, 당연히 정면도 밑에서 쳐다봤으니까 이걸 저면도로, 저면도라고 한 거예요. 삼각법으로. 그리고 우측면도로 굳이 필요는 없었지만 우측면도도 그렸습니다. 근데 그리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좀 어려웠다는 거. 근데 이렇게 그려야 된다는 거, 그죠? 어. 깔려서 이걸, 이게 복잡해서 우측면 생략했나? <laughs> 우스갯소리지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도면 이렇게 표현했고, 음, 여기에 치수가 없는 A하고 B 부분은 이, 여기 이 번 부품을 확인하면서 이제 이 치수를 만들어냈습니다. 물론 공차는 없어요. 어, 도면상에 공차는 없으니까 하면 되고, 도시도구 지시 없는 모따기는 씨 삼이었다는 거. 자, 그러면 치수를 확인하고 이상 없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치수적으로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육 파이 기준 잡아서 칠, 십삼 갖고 십팔하고 삼십구로 전체 그렸고 이십삼을 갖고 팔을 갖습니다. 육하고 십이로 형상을 잡아주고 알 삼. 자, 그 다음에 저면도도 십오, 팔에 폭을 알려줬고 이만큼 거리값 십육 밀리미터 알려줬고요. 여기서 치수. 음, 여기 뒤에 있는 건 보조선. 자, 이거 바탕으로 우측면도는 이렇게 그려질 수 있다는 거 우리 확인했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치수 확인했고 우측면도가 좀 더 추가됐습니다. 쉬운 도면은 우측면도 때문에 투상이 굉장히 어려웠네요. 아무튼요, 음, 요 정도만 잘 그려내도 여러분들 기본 투상은 다 사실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쉬운 오른, 우측면도가 쉬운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되셨죠? 자, 그럼 이번까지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